잉글랜드라는 국가가 어, 스코틀랜드와 연합하고요, 어, 웨일즈 아일랜드와 어, 통합되죠. 여러분, 그것이 잉글랜드 번영에요, 어, 가장 중요한 역사적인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스코틀랜드하고 분쟁 상황 속에 있는데 힘을 투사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연합하고 난 다음에 그 국가의 에너지를 어, 이제 어, 외부로 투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식민지도 건설하고 그 다음에 해외 무역도 장악하고 그 시장을 통해서 이 산업 그 혁명의 생산물을 어, 이 무역을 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그 어, 다른 민족이 있죠. 스코틀랜드인, 그 다음에 잉글랜드인. 그런데 지금 이 어, 계속 분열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스코틀랜드도 이, 이 독립하려고 하는 시도를 계속 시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가가 쇠퇴하니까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복음의 영광으로 하나 되게 하는 힘이 소멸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미국도 melting pot을 통해 가지고요, 다양한 이민족이 하나가 되었죠. 그들을 하나로 묶는 가치는요, Christianity라는 가치라고 역사가 폴 존슨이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에너지는요, 미국의 대각성 운동, 즉 부흥 운동에서 나온 겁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볼 때요, 부흥이라는 것이 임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가의 엄청난 영적인 에너지가 어, 나타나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복음의 영광이 강력하게 온 세상을 덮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부흥이라는 영향력이 일본 땅으로도 넘어가서 일본에도 부흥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이라는 가치를 통해서만 국가가 연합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경제적인 교류도 역동적으로 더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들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가는 경제적인 관점에서만 어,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어, 통찰력을 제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적인 관점에서는요, 복음 없이는요, 다른 민족과 다른 국가가 하나가 된 사례가 없습니다. 음, 분열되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역사적인 관점에서 볼 때, 그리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중심의 관점에서 볼 때는요, 부흥과 복음, 여러분 이것은 반드시 어, 필수적인 조건인 거죠. 어, 그런 연합을 이루는 데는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이 말씀이 무엇인가? 복음을 널리 전파하라. 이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을 널리 전파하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미래교회 기업하시는 분들도요, 어, 장차 하나님께서 일본을 향한 사업의 기회도 많이 열어주실 것입니다.
음, 그래서 늘 관심을 기울이면서 음, 언어를 공부하실 분은 언어도 공부하고, 그리고 기도하실 분은 기도도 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어, 바랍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그런데 그 동기와 목적이 무엇인가? 복음을 널리 전하는 것입니다. 널리 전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치라는 통로가 되든 법이라는 수단이 있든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실 때 이 사명을 이루는 어, 사명을 이루어 나갈 때 함께하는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복음 전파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을 왜 지금 그 위치에 보내셨습니까? 복음 전파를 위해서 보내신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그런 관점에서 관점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를 하다 보면은요, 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주님께서 열어주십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복음 전파뿐만 아니라 어, 우리가 어, 이 세상에서 어, 거룩한 이 일을 위임받아서 사명을 감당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복음 전파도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실현하는 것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독일의 막스 베버라는 사상가가 직업의 정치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사람의 책에 극히 동의하지 못하는 부분도 참 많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 하나의 주목할 부분이 있더라고요. 정치가에게 필요한 자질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